어느 저녁, 푸짐한 가족 식사 후 가슴에 비밀을 품고 있던 할머니가 진해성을 방으로 불러들였습니다. 그는 신비로운 분위기 속에서 그에게 조심스럽게 포장되고 분명히 오래된 독특한 상자를 건네주었습니다. 왜 아버지가 아니라 당신, 진해성이가 이 유산을 받는지 그는 감정에 찬 목소리로 선언했습니다. 어린 나이에 아버지를 잃은 가수 진해성은 이 갑작스러운 계시에 놀랐습니다. 가족들은 함께 시간을 즐기며 저녁 식사를 마치고 있었을 때 평소와 다르게 조용했던 할머니가 예상치 못한 등장과 발표를 했습니다. 진해성이 조심스럽게 할머니의 침실로 들어가자 그는 향수와 존경의 분위기에 맞이되었습니다. 방 중앙에는 그에게 건네준 이상한 상자가 놓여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엄숙한 표정으로 그 상자 안에는 할아버지의 유물들이 가득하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언제 고향으로 돌아갈지 모르지만 할아버지의 기억이 계속 살아있게 하고 싶다고 고백했습니다. 이번에는 그는가 그의 할아버지의 모든 유물을 그에게 맡기고 그가 고향에 돌아와 가족들과 만날 때 그것들을 소중히 간직하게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조심스럽게 상자를 열자 할머니는 그 안의 내용물을 드러냈습니다. 손수건, 시계, 그리고 할아버지가 자주 사용하던 여러 가지 물건들이 있었습니다. 각각의 물건은 역사의 한 조각, 풍요로운 삶의 파편이었습니다. 특히 할머니는 진해성에게 이것이 개인적인 문제라며 부모님을 포함한 누구에게도 이를 공개하지 말라고 조언했습니다. 그는 가장 중요한 가보인 할아버지의 유언장을 그에게 줬다는 사실을 밝히며 그는의 조언을 마무리했습니다. 계시에 놀란 진해성에게 할머니는 다음 날 가족 모임에서 유언장과 유산을 공식적으로 발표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 유언장은 할아버지의 삶과 소망을 담은 것으로 가족 중 아무에게도 공유해서는 안 되는 비밀이었습니다. 놀라움에 휩싸인 채 할머니의 신뢰에 깊이 감동한 진해성은 할아버지의 소지품을 소중히 간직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할머니의 조언을 들으며 그는 여러 가지 감정을 느꼈습니다. 놀람, 감사, 그리고 가장 중요한 책임감. 그리고 마침내 할머니가 왜 이 비밀을 진해성에게 공개하기로 결정했는지에 대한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할머니는 자신의 건강에 대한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고 고백하면서 늙음이 어떻게 당신을 몰래 습격하는지 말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노령에 이르기 전에 이 유산을 진해성에게 주지 않으면 그가 그것을 전혀 주지 않을 수도